자, 개신사다. 오늘 할 것은 라이벌 유튜버들에게 무기 조합을 추천받아서 사용할 겁니다. 어떤 무기를 추천할지 기대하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Let's go!
여기서 잠깐, 게임 실력이 오르지 않아 걱정이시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켓플레이스의 실력 협상을 검색하시면 무려 145로벅스의 실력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이며 구매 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끝비는 살짝 무서운데 제가 끝비한테 아주 안 좋은 무기들만 추천을 했기 때문에 끝비도 저한테 아주 안 좋은 무기를 추천할 게 뻔하긴 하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비씨, 유튜버가 추천하는 무기 조합 쓰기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안 좋은 거 선택할 게 뻔하거든? 제발 쓸만한 거. 일단 근접은 무조건 전기톱. 아, <laughs> 역시 Assault Slingshot 전쟁불. 아, 오케이. 양아치인가? <laughs> Assault Slingshot 전쟁불만 쓰고 전기톱만 쓰세요라는데? 아니, 기분 좋았다. 팍 식네. 지금! 야, 제발! 그렇지. <laughs> 아, 진짜 무기는 쓰게 해줘야지. 이게 뭐야. 아, 전쟁의 뿔만이라도 쓰게 해주면 어느 정도 할만하겠는데. 아, 잠깐만. 저 친구 위에서 뛴다. 최대한 안 맞으면서 버텨야 된다. 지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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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진짜 힘들다. 아, 뜨거! 예! 끝비 진짜 두고두고 복수하겠어. 사람이 하늘 품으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줘야겠어. 저기 위치가 보이질 않아. 큰일 났다. 지금이니! 아우! 좋았어. 1kill만 하면 된다. 너 전기톱이야? 아, 이러면 때 very thank you지. 잠깐만. 안 할만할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그래도 다행히 이 친구가 전기톱을 계속 써주네. 이러면 진짜 킹능성 있어. 일단은 피 많이 깎아놨으니까 화염병 아니야. 그렇지. 휴, 이거거든. 후디한테 답변이 왔습니다. 잠시만요. 진짜 좋은 거 추천해줘. 후디가 믿고 있는다. 에너지 소총 flare gun 주먹. 이 정도면 가능하지. 끝비가 좀 이상하게 줬을 뿐이지 이 정도까지는 충분합니다. 뭐죠? 잠깐만요. 에너지 소총 flare gun 주먹 연막. 아! 야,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안 맞는디? 아! 아! 에너지 소총 제대로 노렸는데 왜 안 맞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와, 너무 빡센데? 안 보여. 여기 어디야?
오, 그렇지. 제발 낫은 아니야. 아, 제발. 그렇지. 이거 생각보다 빡센데? 아, 제발. 아, 답답해. <laughs> 여기 어디야? 계속 맞추고 있는데? 와, 좋아요. 이거 오히려 flare gun 안 쓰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 <laughs> 미니건 뭐야? 미니건 반칙, 미니건 반칙. 좀만 더 때리면 돼. 아, 제발. 그렇지. 깼다. 휴. 아, 깼다. 무기조합 이지. 자, 이번에 핑구씨한테 한번 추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요, 진짜 개사기 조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죠. 뭘까요? 핑구 너무 믿는다. 나한테 가장 좋은 걸 줘. 나 아주 편안하게 날먹하고 싶어. RPG flare gun 나 섬가. 아, 야이. 아니, 이건 아니지. <laughs> 아, 미안하다. 내가 잘못한. <laughs> 아, 제가 쌓아둔 업보가 있기 때문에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아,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와, 이거 골치 아픈데? 잠깐만, 뭔 조합이야. 어떻게 보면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가보자. 으아! 오케이, 맞췄어. 다섯. 아, 다섯. 그렇지. 이거는 뭔가 쉬운데? 할만하다. 어휴, 잠깐만요. 여기 안쪽에다 숨기고, 여기 안쪽에다 숨기고, 한 대만 맞으면 끝난다. 지금! 지금! 그렇지! 이거지. 눈뽕 맞았다. 한 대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안 맞네. 아, 잠깐만요. 후쇼! 피주고. 자, 여기서 요쯤. 그렇지. 다른 무기보다는 살짝 쉬운 편에 속하네.
밑에? 오! Yes! 아주 쉽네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요. 아! RPG 장전. 와! <laughs> 쉽다고 하자마자 바로 지는 클래스. 예측! 한 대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렇지. 이 무기조합 so easy. 소멸이한테 물어보고 있고요. 후드, 끄비, 이핑구, 미들 양반들이 뭐 어때? 아주 이상한 무기들만 추천하고 말이야. 소멸아, 너만 믿는다. 나의 유일한 희망, 나의 사랑 소멸. 그나마 정상적인 걸 줘. 나 날먹하고 싶단 말이야. 활, 쇼티, 전투도끼, 얼광. 오케이. 요즘 이거 소멸이가 팔고 있는 건데, 아, 저 정도면 양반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어허, 이거 살짝 변수인데? 어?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왜죠? 아니 이건 살짝 억간데 괜찮아. 이 정도는 핸디캡. 아니 왜 안 맞아 얘가? 잠깐만요. 이상한데? 됐다. 이거지. 어? 와. 한 대, 두 대, 세 대. 그렇지. 침착하게 해야겠다 이거. 나 이거 한 방에 끝내고 싶어. 두세 판까지 끌고 가고 싶지 않아. 한 대. 아, 이거 무서운데? 아, 와, 빡세다. <laughs> 상대가 스나의 모바일이라서 더 빡센데? 아, 이거 살짝 변수인데? 아, 잠깐만. 칼찌맨이야? 아, 칼찌맨 오히려 편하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휴. 한 대. 그렇지. 메모리 이 무기조합도 so easy. 휴.